여기 살 거예요? 그리고 빨리 문을 끝은 다음에 이거 지렁이 볼래?
어.
지렁이다.
준서가. 어, 넌 위험하다. 뒤쪽으로 더 나와. 불법 있는데 있지 말고 나와, 준서야. 어머, 고기 잡았어! 지원이 되게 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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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우와, 대박!
대박! 야, 준서, 지원아, 이리 와! 이모 사진 찍어달라 그래, 빨리 와!
이거
야! 지원아!
지연 이렇게 줄만 잡아.
지원아, 이리 와.
지연아, 줄만 잡아, 줄만.
어머, 되게 커!
아유,
와, 대박!
이게 커. 안 놔주네.
야, 어,
지원아, 사진 찍어!
먹고 있나 봐요.
여기 서 있어, 그냥 서 있어.
열로 오세요. 야, 열로 오세요.
먹고 있나?
야, 이렇게 잡으면 돼, 삼촌처럼 손.
여기 보세요.
거기만 잡아. 안, 됐어, 그럼. 어머, 대박!
우와, 크다.
야,
이제 나올 거야. 민혁이 너 한 군데 가만히 있어.
어,
이야, 이제 애들 여기서 이제 안 떠나게 생겼는데?
두두두 됐어?
저 안 갈 거예요.
우와, 대박. 짱이다. 얘보다 더 큰 게 있는 거죠?
아, 이 정도면 커요.
사장님, 저 이거,
아, 큰 거요?
예.
어.
가을에,
진달래 고기 못 뛰고 있네. 너 왜 고개를 잡지? 그러고
넌 찌 하나
여기다 놓게 준서가 넣어보세요. 응?
음.
어, 낚싯대가 휘어졌으면 좋겠다. 엄청 큰 거 잡아가지고.
응? 하나.
아,
지원아, 미니고기 잡았다. 네가 잡아서 와봐. 이거 잡을 수 있잖아.
애기들 새끼네.
준서야, 미니고기 잡아놔.
맞, 아, 넣어봐.
괜찮아.
미니니까 괜찮아. 어, 미니.
어, 미니니까 괜찮아. 잡아봐, 준서야.
미니니까 괜찮아.
갖다 놔.
어. 미니라 괜찮아, 이거는.
왜요?
응.
어유는 내가 못 잡아요?
어, 근데 이건 미니라 괜찮아. 머리 잡으면은 안 도망가. 머리를 잡으면.
머리?
어.
여기요?
응. 그렇지. 오!
성공했네.
성공! 화이팅!
잡았다. 와!
대박이다! 엄청 크다!
와!
어머!
엄청 크다!
어머, 대박! 어머! 무서워! 대박이다!
대박!
야.
지원아, 저거 봐!
야.
이야, 진짜 크다!
이거 제일 큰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거 봐봐. 엄청 크지? 어.
와, 지원아, 저거 봐! 어머, 어쩜 좋아!
야, 아, 저도 이런 망둥이. 와, 이렇게 큰 거 간만에 봐요, 진짜.
오!
야.
대박!
야.
삼촌이, 삼촌.
어. 아.